이전에 다룬 적 있는 키 크는 영양제 주식회사 셀큐의 케이크다라는 제품이 있다. 이 제품의 광고는 케이크다를 먹었더니 키가 컸다며 키가 크는 그 과정을 수개월 동안 인증하는 영상이다. 당시 이런 광고를 보고 많은 사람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케이크다를 구매했었다. 나는 사기 업체가 이런 사기 광고로 돈 버는 꼴을 보고 있자니 화가 났다. 그래서 이 광고가 사기 광고라는 여러 증거를 찾아 유튜브에 공개했었다. 그리고 내 영상 이후 주식회사 셀큐, 케이크다는 행정처분을 받았다. 그런데 그 당시부터 오랜 시간이 지난 최근까지도 키 크는 약을 광고하고 있는 또 다른 업체가 있다는 걸 알았다. 업체의 이름은 주식회사 바이오메스턴, 브랜드는 리그로우다. 우선 이 회사의 광고를 보자. 한 남자가 내 돈 주고 직접 해본 십일 개월 백 퍼센트 리얼 후기라며 리그로우를 먹고 키가 크는 과정을 보여준다. 결과적으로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이천십구 년 칠월까지 십일 개월 만에 오 점 이 센티미터가 컸다고 한다. 당연히 키가 커진다고 하는 것부터가 사기지만 이 영상이 애초에 성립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 이 남자는 이천십팔 년 팔월 요즘 유행한다는 리그로우를 직접 구입했다고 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팔월에는 리그로우를 구매하는 게 불가능하다. 리그로우를 판매하는 주식회사 바이오메스턴 자체가 이천십구 년 사월에 설립됐기 때문이다. 리그로우 웹사이트 도메인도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시작되었고 리그로우 상표 역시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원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팔월에는 리그로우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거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팔월에 리그로우를 샀다는 이 남자의 말은 거짓말이 된다. 또 다른 광고 영상을 보자. 리그로우를 먹고 직접 키를 재며 키가 커가는 과정을 보여준다. 처음 백칠십삼 센티미터에서 칠 개월 후 백칠십오 점 일 센티미터, 십 개월 후에는 사 점 팔 센티미터가 커서 백칠십팔 점 삼 센티미터가 된다. 키 측정 장면까지 인증하니 그럴싸하게 보인다. 이렇게 키가 점점 커가는 과정은 어떻게 하는 걸까? 나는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키 측정 모습만 천천히 재생해 보았다. 그러자 이상한 점이 보인다. 키 측정 기계가 동작을 멈추고 남자가 내려오기 직전 순간적으로 실내화가 살짝 움직이는 게 보인다. 일 프레임 차이로 가만히 있던 실내화가 자기 혼자 움직인 거다. 다른 장면 역시 남자가 내려오기 직전 실내화가 살짝 움직인다. 다시 보니 실내화가 움직이는 동시에 옷의 밑단도 말려 올라가는 게 보인다. 딱 일 프레임 차이로 말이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 이건 키를 재고 기계에서 내려오는 이 과정에 편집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기계에 올라가서 키를 재는 모습과 내려오는 모습 사이에 머리 위에 뭘 끼워 넣든 뒤꿈치를 들든 중간에 어떤 작업을 했다는 거다. 그리고선 과정을 잘라내고 이어붙이면 편집점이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상한 점을 잘 느끼지 못한다. 이런 방법으로 꼭 키가 커지는 것처럼 연출했다는 거다. 리그로우의 이런 사기 광고는 사람만 바뀐 여러 버전이 존재한다. 다시 말하지만 이런 광고는 굳이 분석할 필요도 없는 사기 광고다. 리그로우 식품 정보를 보면 건강기능식품조차 등록되지 않은 기타 가공품이다. 그냥 미숫가루라는 거다. 물론 키가 큰다고 광고하는 어떤 다른 제품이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더라도 몇 개월 동안 몇 센티미터가 클 수 있는 그런 성분을 테스트해 입증한 곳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기 광고가 활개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그건 리그로우를 식약처에 신고해보면 알 수 있다. 이건 리그로우를 신고 후 받은 답변이다. 해당 영업자는 광고 행위 주체가 본인이 아님을 강력히 주장. 따라서 현 시점에서 해당 업체의 추가적인 행정 조치는 어려운 실정. 그러니까 그 사기 광고를 리그로우 회사가 관여했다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황당하게도 정부기관에서조차 어찌할 방법이 없다는 거다. 이 방법이 통하자 키 크는 약을 팔던 바이오메스턴 이동욱 대표는 사기 광고를 활용해 또 다른 사업자로도 각종 영양제를 판매하고 있다. 이 중 대표적으로 이동욱 대표의 또 다른 사업자 주식회사 엘케이의 브랜드 트루포뮬러에서 판매하는 비아노스라는 제품이 있다. 비아노스 광고의 대부분은 비아노스를 먹고 부부 사이가 좋아졌다, 비아그라인 줄 알았다는 등 꼭 비아노스가 정력, 성기능의 효과가 있는 것처럼 거짓 광고한다. 이런 인터뷰 형식의 광고는 사람만 바뀐 수많은 광고가 존재한다. 비아노스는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쏘팔메토 기능성 성분이 들어간 건강기능식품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에 대해 제대로 알아야 한다. 효과가 있으면 효과가 있다고 쓰면 되는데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 애매한 표현은 뭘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말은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는 말과 같다. 이 성분의 효능 자체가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애매하다는 거다. 게다가 쏘팔메토는 전립선 비대증과 관련된 성분이지 성기능 강화와는 관련이 없다. 비아노스 판매 페이지를 보면 에스엔에스 광고에서처럼 하루에도 몇 번이 더 가능하다든지 정력이라든지 성기능 강화의 표현은 전혀 찾아볼 수 없다. 오직 에스엔에스 광고에서만 성기능이 강화된다고 광고한다. 그리고 이 비아노스 또한 식약처에 신고했으나 결과는 똑같았다. 게다가 이 업체에 대한 신고가 많아 식약처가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까지 했지만 해당 업체는 이 광고들을 제작 또는 게시한 사실에 대하여 일체를 부인, 업체 대표자가 해당 광고글을 게시하였다고 볼 만한 증거가 부족, 결국 수사가 종결되었다고 한다. 이동욱 대표의 밝혀진 업체는 주식회사 바이오메스턴과 주식회사 엘케이 두 사업자 모두 사기 광고를 기반으로 영업하고 있으며 연매출 삼백억 규모다. 하지만 증거가 없어 처벌할 수 없다는 게 현실이다. 누가 범인인지 누가 사기꾼인지 분명한데도 말이다. 이대로 포기해야 하는 걸까? 이 업체를 처벌할 방법은 없는 걸까? 안타깝게도 방법이 없다. 수사기관에서조차 포기해도 사기 업체 한번 잡아보겠다고 수개월 수년 동안 집착하며 증거를 모으는 미친놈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이다. 네, 그 미친놈이 바로 접니다. 이건 광고에 출연할 연기자나 모델을 찾는 글들이다. 이 중 이 두 개의 게시물이 내 눈에 띄었다. 첫 번째 게시물은 배우를 찾으면서 어떤 촬영인지 아무런 정보가 없고, 두 번째 게시물은 십칠 금 대사가 있는 남성 전립선 영양제 광고인데 배우는 여자를 찾는다. 이것만 보면 눈에 띌 만큼 특별하게 이상한 점이 보이지 않을 수 있다. 겉으로만 보면 말이다. 이 두 계정은 서로 다른 스튜디오라고 했지만 각 계정의 회원 정보를 보면 흔치 않은 영문 아이디를 똑같이 쓰고 있다는 게 확인된다. 또 재미있는 건 이 두 계정 모두 각각 올린 게시글이 한 개씩밖에 없었지만 구글에는 여러 개의 게시물을 올렸다가 지운 흔적이 발견된다. 그러니까 게시물을 올리고 연기자를 구하고 나면 올렸던 게시물을 지워왔다는 거다. 두 계정 모두 말이다. 이들이 숨기고 싶었던 건 무엇이었을까? 나는 이들이 남긴 흔적을 추적해봤다. 첫 번째 게시글, 닉네임 아메아메의 제작사는 진지 스튜디오. 그런데 삭제된 글에는 진지 스튜디오가 아니라 루이스 스튜디오라는 이름을 사용했었다. 이메일도 루이스 스튜디오를 사용했는데 이 이메일을 사용하는 또 다른 계정을 찾을 수 있었다. 이 계정은 또 루이스 스튜디오가 아니라 강 스튜디오라고 소개하며 또 다른 이메일도 사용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 이메일을 사용하는 또 또 다른 계정들이 연결되어 있었다. 이들은 다른 계정, 다른 스튜디오, 다른 이메일로 바꿔가며 추적을 피하려고 한 것처럼 보인다. 이게 지금까지 찾은 계정들이다. 같은 업체가 아니라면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서로 거미줄처럼 엮여 있다. 나는 이들이 남긴 흔적들을 끈질기게 추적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의 글에 도착할 수 있었다. 키 성장 식품 광고에 출연할 연기자를 찾는 이 글이다. 제작자는 루이 스튜디오, 전화번호는 공일공 구공구팔오다. 그리고 이 번호는 바로
사기 광고 제품을 판매하는 주식회사 바이오메스턴, 주식회사 엘케이가 사용하는 번호다.
이들이 직접 연기자를 섭외하고 있었다는 게 확인되는 순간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이 연기자를 몰래 섭외하고 있었다는 증거로도 그들을 범인으로 특정하긴 어렵다. 연기자를 몰래 섭외해 왔다는 게 의심스럽긴 하지만 그것이 곧 사기 광고를 찍었다는 증거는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하는 건 사람들을 찾는 일이다. 사기 광고에 출연한 연기자들 말이다. 사기 광고가 어떤 업체로부터 만들어졌는지 가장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연기자의 증언이다. 그래서 나는 사기 광고에 출연한 연기자들을 오랫동안 찾았다. 하지만 어렵게 찾은 연기자들은 협조적이지 않았다. 여기 사기 광고에 출연한 한 연기자가 있다. 나는 내가 누군지 밝히고 사기 광고에 어떻게 출연하게 되었는지 물었다. 하지만 그녀는 내 질문에 대답하는 대신 오히려 나를 추궁하려고 하며 내 연락을 불쾌해했다. 자신이 출연한 그 사기 광고를 자료로 사용하면 초상권 침해로 신고할 수 있다며 나에게 현명한 판단을 하라고 했다. 그러고는 갑자기 인스타 계정을 비활성화했다. 또 다른 연기자는 내가 업체에 대해 묻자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대답한다. 나는 광고 계약할 때 메일을 보냈냐고 물었다. 그렇다고 한다. 그럼 메일 기록이 남아있지 않냐고 물었다. 그러자 시간이 지나면 받은 메일이 자동으로 삭제돼 기록이 없다고 한다. 그렇다면 보낸 메일함은 확인할 수 있냐고 물었다. 그런데 보낸 메일함을 확인하는 건 뭔가 굉장히 어려운 일인가 보다. 그 작업까진 하기 힘들다고 말한다. 갑자기 기분이 좋지 않다고 한다. 자기가 죄인이 된 것 같다며 도움을 못 주겠으니 업체는 알아서 찾아보라고 한다. 이 대화를 끝으로 이 연기자도 자신의 인스타 계정을 비활성화했다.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내가 연락했던 연기자 대부분은 사기 광고 고발에 협조하지 않았다. 재밌는 건 내가 연락했던 연기자 대부분이 그들이 출연했던 광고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듯 하다는 거다. 그들은 그들이 출연한 광고가 왜 사기인지 무엇이 문제인지 묻지 않았다. 대신 자신을 어떻게 찾았는지, 자기는 대본대로 연기만 했을 뿐이고 자신에게 묻지 말고 업체에 연락하라고 말하며 내 연락을 불쾌해할 뿐이었다. 나는 이렇게 사기 광고에 출연했던 연기자들을 지겹도록 찾아다녔다. 그리고 드디어 마침내 확인할 수 있었다. 이건 사기 광고에 출연했던 연기자로부터 받은 계약서다. 이 계약서에 사기 광고를 만든 업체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었다. 지금까지 수년 동안 사기 광고를 만들어 왔으면서도 사기 광고를 자신들이 만든 게 아니라는 말로 수사기관에조차 거짓말을 하며 도망다니고 수백억의 부당 이득을 취하고 있는 업체는 바로 주식회사 바이오메스턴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사기 업체가 행정처분과 형사고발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정부기관, 수사기관에 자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정리한 자료가 사기 업체에 대한 적절한 처분이 진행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기 업체의 이름은 주식회사 바이오메스턴과 엘케이 두 곳입니다. 연매출 삼백억대 규모이고 누적 매출은 오백억을 훌쩍 넘을 거라 예상됩니다. 브랜드와 주요 제품은 리그로우, 에스엠디알, 트루포뮬러입니다. 그리고 이 사기 업체의 대표는 이동욱 대표입니다. 더불어 바이오메스턴, 엘케이, 이동욱 대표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은 아래 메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이 사기꾼들의 제품이 팔리지 않도록 더 많은 분이 이 사실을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망여우였습니다.